같이 연기를 하고 싶었었던 배우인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촬영하면서 참 되게 편해요. 어떻게 보면은 그 여배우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예쁘게 나오셔야 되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채수빈 씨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보다 자기가 뭔가 연기에 있어서 좀 더 진정성 있게 시청자들과 그리고 상대 배우를 설득할 수 있도록 굉장히 고민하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에 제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더 성심성의껏 더 열심히 잘 연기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고, 그래서 뭐 수빈 씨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두 달 동안 쭉 촬영을 이어져 오면서 저는 매우 매우 만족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저는 이제 제가 캐스팅 되기 전에 이미 오빠가 캐스팅되어 있을 때인데, 어, 너무 좋아하는 선배님이시고, 그리고 같이 연기를 해오고 싶었던 사람이라, 어, 네, 그래서 더 망설이지 않고 캐스팅에, 어, 이 작품을 하겠다고 결정을 한 것 같고, 그리고 촬영을 하면서도, 어, 되게 많이 챙겨주시고, 배려해주시고, 어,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촬영을 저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날 웃게 만들어 왜 그렇게 가만두지 못하고 간지럽혀. 잠시 동안 널 끌어안고만 있을게. 깜빡 졸아도 모른 척할래.
그 채수빈 배우님이랑 이제훈 배우님이랑 열 살 차이 나시는데 세대 차이 느끼시진 않나요?
아니요, 워낙 <laughs> 워낙 젊게 사시고.
예. 네.
갑자기.
네. 그렇죠. 제가 젊게 삽니다.
아니, <laughs> 그래서 전혀 못 느끼겠어요, 진짜.
예. 어, 전혀 못 느낀다.
워낙 동안인데다가.
깜빡 졸아도 모른 척할래.
햇살이 좋은 하늘에 고백해. 첫눈에 반했던 너를 기억해. 내겐 운명처럼 나의 바람처럼 내 두 눈에 다가왔어. 오늘 널 위해 예쁜 옷을 입고 세상 가장 예쁜 미소를 짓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게 지금
배우 치고 거울 별로 안 보는 것 같기는 해요. 거울은 이제훈 씨가 제일 많이 보고요.
네. 네, 제가 항상 보거든요. 보면서 꼬리 비틀어 하고 제가 오히려 채수빈 씨한테 만져드리고.
꼬리 비틀고.
지금 내 기분 딱 이 음악이야. 약간 오글거려도 내 세상이야. 나만 좋으면 됐지 누가 뭐래도 너는 분명 내 운명이란 말이야. 나를 보고 걸어오는 네 모습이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.
연기에만 이렇게 집중을 하시더라고요.
너를 보고 완전 넋 놓고 있는 내 모습은 마치 반쯤 정신 나간 상태.
그게 저는 되게 멋져 보였어요.
운명처럼 다가온 너, 난 운명을 거스를 생각 따윈 없지. 모든 게 계획처럼 이루어지고 있어. 우리 사이에 절대 반전의 자리는 없지.
햇살이 좋은 하늘에 고백해. 첫눈에 반했던 너를 기억해. 내겐 운명처럼 나의 바람처럼 내 두 눈에 다가왔어. 오늘 널 위해 예쁜 옷을 입고 세상 가장 예쁜 미소를 짓고서 떨리는 마음으로 내게 지금 걸어갈게. Love you.
오늘따라 햇살이 유난히 밝구나. 설레는 내 맘을 못 감출 것만 같구나. 가끔 네 얼굴을 가만 보면 자꾸만 감출 수 없던 미소에 네가 내 운명 맞구나. 티가 나는 건 어쩔 수 없어. 이런 내 감정이 사랑인 걸까? 이게 사랑이 아니라면 난 사랑에 관한 모든 걸 다 믿을 수가 없어. 내가 내게 느끼는 이 감정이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왔던 것 같아.
아침은 잘 먹고 나왔어요?
막 떨리고 기분이 좋고 웃음만 계속 나오는 그런 바보 같은 이상한 상태.
잠은 좀 잘 잤고?
떠난다는 말은 하지마. 내 옆에서 절대로 어디 가지마.
잠깐 숙박비 내고 가야지.
누가 뭐래도 넌 내 마지막. 우리가 갈 곳 바로 여기까지야.
밥값도 내고 가야지.
하나만 약속해줘. 많은 힘든 일이 생겨도 때론 친구처럼 때론 연인처럼 항상 내 곁에 있어줘. 별이 빛나는 하늘에 고백해. 두근거리는 그날도 기억해. 내겐 운명처럼 나의 바람처럼 내 마음에 들어왔어. 오늘 정말 네가 참 멋져 보여. 네 품에 살며시 안기고만 싶어. 설레는 마음으로 내게 지금 다가와줘. Love you,
어, 내게 다가와줘 love you.
love you, love you.
부끄럽습니다.